그러는 동안 갈등이 너무 심해진 거야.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내가 살려면 여기를 나가야겠다. 이 환경에 내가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갔습니다.
Rise together, rise together, 함께 일어나자.
에이디에이치디는 심하게 계속 야단을 쳐서 뜯어 고쳐서 그게 없는 애로 만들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애국자 어머니가 있으세요. <laughs> 애를 셋을 낳았어. 첫 아들은 막 뭐 똑똑하다는 소리 듣고 막 성격도 좋고 엄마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막 난리 났어. 둘째가 났어. 또 아들이 나왔는데 어, 얘도 막 밝고 명랑하고 건강하고 별 아픈 데 없고 막 이렇게 잘하는데 근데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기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좀 안 돼. 잘. 책도 잘 못 읽고 말도 잘 못 알아듣고 애들이 뭐 하는데 그것도 눈치도 몰라가지고 엉뚱한 소리 막 하고 있고 막 이래요. 여러 군데 다니면서 이제 병원에도 가보고 체크도 다 하고 하니까 얘가 알고 보니 시각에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 블라인드는 아닌데 글자도 잘 못 읽고 이렇게 사람 표정이나 이런 막 행동이나 이런 것도 좀 잘 안 보이고 그랬어요. 당연히 마음이 아팠겠죠. 그래서 선생님한테 가서 특수 안경도 하고 재활 이런 데 가서 운동하는 것도 연습하래. 그리고 선생님한테 가서 그 얘기를 잘 설명해서 애를 앞자리에 앉히고 선생님은 글자를 좀 크게 써주거나 책도 프린트 큰 걸로 주문을 하래. 그래도 얘가 눈이 너무 피곤하면 옆에서 좀 읽어주셔야 돼. 특히 막 시험 치고 이럴 때 막 시간이 쫓기면 얘는 너무 안 보이기 때문에 옆에서 좀 읽어주셔야 될 수도 있고 시간을 좀 더 주셔야 된다. 왜냐면 얘는 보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아, 알겠다. 애들한테 얘들아, 준이가 보는 게 우리들처럼 이렇게 잘 보이진 않아. 툭 치고 지나갈 수 있, 그게 걔가 거기가 잘 안 보여. 설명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음 그런갑다 해서 얘가 잘 못 이해하고 해도 말로도 설명해주고 좀 치고 지나가도 이해를 해줬어요. 그래서 얘는 나름 적응을 잘 했어요. 그 다음에 셋째는 딸이었는데 얘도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치네. 얘는 특별히. 그리고 잘 자랐는데 또 학교 보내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선생님한테 전화가 와. 얘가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하고 막 뛰어가더니 아이들 막 밀치고 좀 문제가 있다. 엄마랑 선생님이랑 얘를 잘 훈련해보자. 훈련을 어떻게 하냐면 막 뭐라 하는 거지. 너 같은 애가 어딨냐. 닌 난 생각도 못하냐. 막 이렇게. 딴 애들 다 되는 그게 왜 안 되냐. 아, 가만 앉아있었는데 왜 안 되냐. 근데 얘를 알고 보니 나중에 알고 보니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어요. 딸애가. 근데 우리 요 둘째 아들 있잖아요. 아들한테는 야, 너는 그 딴 애들 다 읽는 그 책이 안 읽어지냐? 응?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손 흔들었으면 너도 흔들었지. 그걸 반응을 안 하니? 이런 말은 안 들었단 말이지. 똑같이 얘도 어려움이 있었고 숙제하라 그래도 한참 오래 걸렸고 둘째와 셋째가 비슷한 어려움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둘째한테는 계속 서포트도 해주고 자, 눈 훈련하러 가자. 요렇게 해주면 더 좋겠네. 뭐 이렇게 했죠. 근데 셋째는 계속 야단 맞은 거야. 네 탓이고 네가 못났고 니는 못하고 노력도 안 하고 의지가 없고 게으르고 더럽고. 자, 그거를 이 부모 밑에서 이십 년을 얘들이 다 자랐습니다. 이십 년을.
너는 왜 이렇고 잘 안 되고 못났고 게으르고 부족하고 바보 같고 못한다는 그 말을 이십 년을 들었다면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미 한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까지만 이 말을 들어도 이미 나는 bad person, 나는 나쁜 애고 나는 바보 같고 나는 다 되는 거 나는 안 되고 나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 나는 이러다가 이상하게 살고 사람들은 다 나를 싫어할 거며 어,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런 느낌이 들어보여요. 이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 그러면 그 애를 그냥 놔둡니까? 아니에요. 얘들한테 필요한 거는 수치감과 자괴감을 줘서 뜯어 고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얘들한테 필요한 건 따로 있어. 얘들한테 필요한 거는 환경을 개선해줘요. 아까 그 시각가 안 보이는 애가 앞에 앉고 글자는 크게 써주고 눈 이렇게 연습해야 될 듯이 그런 환경을 supportive하게 바꿔줘야 돼요. 특히 다른 아이들에게 밀치고 때리고 뭐 이런 게 있다거나 심한 부적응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약물치료를 해주면 반응이 상당히 빨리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 행동치료 해줘라 했죠. 행동치료. 네가 이거 못하겠다고 생각하지? 너 이거 기억 못한다고 생각하지? 그러면 이런 방법을 해볼까? 메모를 써볼까? 이런 것들을 찬찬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그 부정적인 사고를 좀 바꾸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데를 어, 난 이렇게 하면 참 할 수 있지. 이런 걸로 바꿔주는 게 행동치료고, 그다음 코칭 굉장히 중요한데 저도 받았어요. 우리 남편이 몇 년 걸렸어요. 나를 알게 되는. 게으르거나 나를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구나. 얘 brain이 진짜 좀 다르구나를 아는데 사, 오, 육 년 걸렸어요. 그러는 동안 갈등이 너무 심해진 거야. 우리 둘이. 그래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 환경에 내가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살려면 여기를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couples counseling 갔습니다. 그래서 코칭도 많이 받았어요. 자, 그래서 진실. 서로 존중하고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고 다양성. 빨간 애도 있고 파란 애도 노란 애도 있고 동그란 애도 있고 네모난 애도 있고 별 같은 애도 있고 세모난 애도 있다. 별나다는 게 뭐 어원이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별 같다고 생각해도 돼요. <laughs> 우리 별난 애가 있으면 좀 별 같다. 그래서 도와줘서 얘가 더 잘하게 해보자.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가. 아시겠죠?